이게 무슨 소리야? 결코 용서할 수가 없는 일이야.
I will find you and I will kill you.
지난 시간 저는 달팽이를 악성 종양으로부터 해방시켜주고 엔딩 루트 중 하나인 라디오 타워에 대한 정보를 얻었습니다. 그리고 좀 더 파밍을 한 후 라디오 타워로 향하려던 찰나 자신의 의뢰를 무시한 것에 앙심을 품고 제 아이템들을 훔쳐간 늑대인간을 참교육해줬죠. 그리고 되찾은 아이템과 더불어 마지막 정비를 한 후 라디오 타워로 향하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바로 출발하는 것은 아니었고 정비도 할 겸 마지막 밤을 보낸 후 다음날 라디오 타워에 가기로 했는데요. 늑대를 참교육해주고 돌아왔을 때는 12시 반쯤, 아직 일몰까지 7시간 반이나 남은 시간이었지만 어차피 라디오 타워로 향하면 다시는 돌아오지 못할 수도 있기 때문에 더 이상의 파밍은 의미가 없어서 남은 모든 시간을 마지막 정비를 하는데 쓰기로 했습니다. 사실 그동안 분량 조절 관계로 다 보여드리진 못했지만 늪지대 이곳저곳을 꽤 많이 돌아다니며 파밍을 했기 때문에 모아둔 물자가 꽤 많았는데요. 그래서 지난 챕터 1을 빠져나왔을 때처럼 최대한 도움이 될 만한 아이템들을 제작하고 쓸 수 있는 소모품들을 모두 소비하기로 했습니다. 헝겊은 모두 붕대와 화염병을 제작하는 데 사용했고요. 어느 정도 피해를 막아줄 경갑옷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가솔린은 발전기에 만땅으로 부어줬고 남은 못과 나무로 최대한 막을 수 있는 곳을 막아줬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재고떨이 하이라이트, 남아있는 고철들을 모두 곰덫으로 바꿔줬는데요. 지난 챕터 1에서의 마지막 밤과 비교해서 약 3배 정도 많은 곰덫을 은신처 전체에 깔아뒀죠. 그렇게 마지막 밤이 찾아왔습니다. 전등도 3개를 한 방에 몰아서 동시에 켜두고 수십 개의 곰덫이 주변에 깔려있으니 아무리 밤이 지랄맞은 늪지대라도 오늘은 저한테 털끝 하나 건드리지 못할 겁니다. 다만 물리공격이 통하지 않고 모든 엄폐물을 무시하는 까마귀 군주만 나타나지 않...
까마귀 군주가 공물을 원하노라.
그래도 덫을 사방에 깔아둬서 새끼 밴시들이 들어오는 건 어느 정도 방지할 수 있었네요. 그럼 다시 문을 제대로
피하는 법을 모르느냐?
사실 밴시가 무서운 건 막혀있는 문을 벌컥벌컥 열고 들어와서 그 사이에 다른 몹들이 같이 들어올 수 있다는 점이라 밴시만 이렇게 단독으로 나타날 때는 약해 빠진 새끼 밴시쯤이야 어렵지 않게 대처할 수 있습니다. 뭐 이후로 또 특별한 일은 없었습니다. 오히려 좀 많은 몹들이 와주길 바랬는데 아쉽더라고요. 이렇게 어쩌면 늪지대에서의 마지막 밤 혹은 다크우드에서의 마지막이 될 수도 있는 밤이 지나갔습니다. 새 가족과도 마지막 거리일 수 있으니 가지고 가지 못하거나 쓸 수 없는 아이템들은 모두 팔고 남은 평판까지 싹 다 소비해주기로 했습니다. 최대한 가지고 있는 물자들을 활용해서 마지막 여정을 위한 만반의 준비를 마쳤습니다. 다수의 탄약들과 총기류, 그리고 회복 아이템, 각종 소모품들까지. 이로써 준비는 끝이 났고 이제 본격적으로 라디오 타워를 향해 출발했습니다. 전에 지도에서 봤듯이 라디오 타워는 늪지대의 남서쪽 가장자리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맵의 좌측에 바짝 붙어서 탐색을 시작했습니다. 근처에서 탐색을 시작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 라디오 타워로 들어가는 좁은 길목을 발견했습니다. 길목을 따라 들어가자 찢어진 철조망이 보이고 더 안쪽에는 커다란 첨탑이 두 동강이 난 채 쓰러져 있습니다. 더 깊숙이 들어갈수록 점차 까마귀들의 울음소리가 크게 들려오는데요. 바닥에는 웬 둥지에서 새끼 밴시들이 잠들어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다른 밴시들이 깨지 않게 근접 무기로 처리해 줍시다. 예전에는 라디오 타워였지만 지금은 밴시들의 소굴이 된 모양인데요. 계속 안쪽으로 들어가던 도중 어딘가 낯익은 달팽이 머리를 발견했습니다. 바로 근처에서는 밴시들이 반쯤 깨진 달팽이 껍질에 둥지를 틀고 있는 모습도 보입니다. 달팽이도 혹시 이곳을 통해 숲을 탈출하려 했던 것일까요? 하지만 결국에는 밴시들에게 몸이 갈갈이 찢어지고 만 것 같습니다. 달팽이의 시체를 뒤로하고 라디오 타워의 안쪽으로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창문을 통해 라디오 타워 건물 내부로 들어올 수 있었는데요. 도끼의 내구도가 거의 바닥나서 샷건을 쐈더니 총소리를 듣고 잠에서 깬 새끼 밴시들이 득달같이 달려들기 시작했습니다. 최대한 구석에 몰리지 않게 조심하면서 권총으로 하나하나 처리를 하고 안쪽으로 들어갔습니다. 방금 그렇게 많은 수의 새끼 밴시를 처리했음에도 아직도 안쪽에는 잠에서 깬 놈들이 바글바글한 모양입니다. 이럴 때는 길목에 화염병 하나를 던져서 다가오는 녀석들을 모두 구워줍시다. 이야, 이렇게 죽였는데도 정말 끝도 없네요. 그렇게 마지막 새끼 밴시까지 처리하면 건물을 한 바퀴 빙 돌게 되는데요. 근데 어째 가는 길에 사람의 뼈와 해골이 잔뜩 깔려 있습니다. 그리고 유골들을 따라간 끝에는 더 많은 뼈들이 산더미처럼 쌓여있고 한 야만인이 건물 문에 머리를 들이받고 있습니다. 이 야만인을 비롯한 수많은 사람들이 달팽이처럼 무언가에 이끌려 이곳으로 왔던 것은 아닐까요?
적당히 야만인을 처리하고 그가 두드리던 문을 살펴보자 웬 비밀번호가 걸려 있습니다. 이때까지 비밀번호에 대한 단서는 발견하지 못했기에 조금 당황스러웠는데요. 그런데 갑자기 주인공이 스스로 비밀번호를 떠올려냅니다. 어떻게 된 영문인지는 전혀 모르겠지만 일단 주인공이 읊조린 비밀번호를 입력하자 거짓말처럼 문이 열립니다. 그렇게 두꺼운 철문을 열고 들어간 방에는 뿌리로 뒤덮인 라디오들이 잔뜩 깔려있고 방 한쪽 바닥에서 지하 입구라 되어 있는 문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입구를 통해 지하로 내려오자 이전에 봐왔던 것과는 또 다른 지하 통로가 나타나는데요. 열려있는 문으로 들어가자 일지에 단 한 번의 기회라는 항목이 기록됩니다. 일지를 살펴보면 마치 이번이 탈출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일 것 같다는 느낌이 듭니다. 지나온 문을 닫고 반대편의 문 손잡이를 돌리자 무슨 기계장치의 소리가 나더니 문이 열립니다. 조심스럽게 문을 열고 통로를 따라 안쪽으로 발걸음을 옮깁니다. 그리고 통로의 끝에는 또 하나의 금속 문이 굳게 닫힌 채로 열리지 않는데요. 아무래도 이 문을 열 수 있는 장치를 찾아야 할 것 같습니다. 통로의 한편에 나 있는 샛길을 발견하고 그쪽으로 들어가 보니 그곳에는 정체를 알 수 없는 기괴한 생명체가 꿈틀대고 있었습니다. 딱히 특별한 단서가 보이지 않자 등을 돌려 다시 탐색을 하려는 그때 뒤에서 단 한 번의 기회만 있다는 말이 들려옵니다. 이렇게 계속해서 단 한 번의 기회라는 걸 거듭 강조하는 이유가 뭘까요? 그래서 그런지 괜히 더 긴장되는 것 같습니다. 샛길에서 빠져나오자 바로 맞은편에 금속 레버라는 장치를 발견했는데요. 온통 곰팡이와 기생충으로 덮여있어 이걸 먼저 제거해야 할 것 같습니다. 기계는 뭐든 간에 일단 때리면 곰팡이에 도끼질을 하고 정신을 잃은 주인공이 잠시 후 어딘가에서 다시 정신을 차립니다. 방금 전과 동일한 장소 같으면서도 아까와 달리 이상할 정도로 고요하고 뭔가 달라진 듯한 느낌이 듭니다. 아니나 다를까 정신을 잃기 전에는 없었던 통로가 아래쪽에 생겨나 있는데요. 이어진 길을 따라 발걸음을 옮겨봅니다. 중간에 놓여있는 백팩에서 손전등을 획득하고 정처 없이 통로의 더 깊은 곳으로 걸음을 옮기자 어둠 속에서 주인공을 부르는 목소리가 들려옵니다. 그리고 그것은 목소리에 그치지 않고 지난번 악몽에서 봤던 것처럼 빛나는 돌로 주인공을 인도하는데요. 이 빛을 따라 수몰된 지역을 지나고 마치 챕터 1의 지하 통로와 흡사한 복도를 통과하면 그 끝에서 굉장히 낯익은 방과 맞닥뜨리게 됩니다. 이건 분명 프롤로그에서 의사에게 감금됐던 방과 똑같은 방이었는데요. 그렇다면 이 방을 나가는 방법 또한 예전과 같을 것이 분명했죠. 이전에 했던 것과 같이 lockpick을 사용하고 삽으로 문을 부숴 방을 빠져나옵니다. 그러자 이때까지 지나온 통로들은 사라지고 의사의 집이 눈에 들어오는데요.
굉장히 혼란스럽지만 정신을 차리고 주변을 둘러봅니다. 그리고 어느 방 한켠에서 알약과 탁자 다리를 획득합니다. 아이템을 얻기가 무섭게 사방에서 촘퍼의 울음소리가 들려오는데요. 문이 부서지며 프롤로그 마지막에 주인공을 습격했던 검은 촘퍼가 모습을 드러냅니다. 사방에서 촘퍼들이 달려들었지만 그동안 다크우드에서 산전수전 다 겪은 주인공에게 더 이상 촘퍼는 상대가 되지 못했습니다. 촘퍼들을 하나하나 처리하고 막혀있지 않은 길을 따라가자 계속해서 나타나는 촘퍼. 그에 아랑곳하지 않고 주인공도 나타나는 촘퍼를 계속해서 처리하며 앞으로 나아갑니다. 막힌 문을 강제로 여는 과정에서 유일한 무기인 탁자 다리가 부서져 어쩔 수 없이 다시 손전등 하나만을 손에 든 채로 발길을 옮겼습니다. 앞으로 가면 갈수록 분위기는 더욱 으스스해지고 주변 환경도 기괴하게 변하는 것이 느껴집니다. 바닥에는 마치 혈관같이 꿈틀대는 나무 뿌리를 밟으며 정신없이 달리던 그때 다시 어둠 속에서 빛나는 돌이 나타나 주인공을 인도합니다. 대체 이 통로는 주인공을 어디로 이끌고 가는 걸까요? 마침내 통로의 끝에 다다르자 비교적 넓은 공간이 나타나고 그 끝엔 한 여인이 벽 앞에 무릎을 꿇은 채로 누군가에게 빌고 있습니다. 그 벽에 다가가자 갑자기 벽이 라는 말을 뱉으며 입을 벌리기 시작합니다. 선뜻 들어가지 못하고 있는 그때 뒤에서는 거미인간들이 소리를 지르며 주인공에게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선택은 단 하나밖에 없었죠. 생각보다 벽의 입속은 별게 없었습니다. 통로 끝에서 발견한 잔해를 다른 쪽 복도 끝에 놓여진 삽을 이용해 치우고 나자 금속문 하나가 드러납니다. 그리고 문을 열고 밖으로 발걸음을 내디드니 오른쪽에서 문이 열리는 소리와 함께 다시 정신을 차리는 주인공. 방금까지 봤던 건 모두 곰팡이로 인한 환상이었을까요? 잘 모르겠지만 한 가지 확실한 건 아까까진 닫혀있던 문이 지금 열렸다는 것이고 다크우드를 탈출하기 위한 길이 다시 펼쳐졌다는 거죠. 어느 통로 구석에서 환기구를 하나 발견하게 되고 드디어 다시 지상으로 올라오는데 성공합니다. 지상으로 올라와 주변을 살피자 황량한 들판에 5분만 남은 채 완파된 은신처가 있습니다. 이외에 따로 특별한 건 보이지 않으니 은신처를 뒤로하고 들판을 내달립니다. 완전히 숲을 빠져나온 것은 아닌 듯 했으나 왠지 모르게 이전보다 훨씬 더 고요한 느낌이 듭니다. 계속해서 길을 따라가다 보면 여기저기서 이 숲을 조사하려던 조사원들의 흔적을 찾을 수 있는데요. 나무에 붙들린 조사원들의 시체부터 방호복의 장화, 더 가다 보면 그들이 차린 작은 캠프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곳에선 각종 조사 자료와 조사 설비들이 널브러져 있지만 살아있는 사람은 단 한 명도 발견할 수 없었습니다. 조사 캠프를 지나 계속해서 발걸음을 옮기면 드디어 꿈에 그리던 집으로 가는 길이 나옵니다. 첫 은신처에서 발견한 후 지금까지 가지고 있었던 집으로 가는 길이라는 사진에 나온 바로 그 길입니다. 길의 가장자리에 다크우드라는 표지판이 보입니다. 드디어 이 지긋지긋한 숲을 빠져나온 걸까요? 계속해서 길을 따라가다 보면 수많은 사람의 형상이 굳어버린 채 길 위에 멈춰서 있습니다. 정말 마지막까지 기괴한 모습으로 긴장을 늦추지 못하게 하는 것 같죠. 길 끝에 멈춰선 트럭을 기점으로 도로를 통해서는 더 이상 앞으로 갈 수 없습니다. 아래쪽으로 나 있는 길로 걸음을 돌려 내달리게 되면 다시 숲으로 들어가는 듯한데요. 여전히 분위기는 으스스하고 공기는 무겁습니다. 나무는 빽빽하고 앞도 잘 보이지 않죠. 하지만 빼곡하게 서 있는 나무들 사이로 밝은 빛이 보이는 듯합니다. 무작정 그 빛을 따라 내달리자 드디어 숲이 끝났다는 것을 실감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견고하게 서 있는 전신주를 따라가자 주인공이 살던 아파트 단지가 눈에 들어옵니다. 숲과 전혀 다른 딱딱한 시멘트 바닥, 차가운 회색의 벽들로 둘러싸여 있지만 주인공이 그토록 꿈에 그리던 집입니다. 그곳엔 숲에선 볼 수 없었던 정상적인 사람과 아이들이 놀 수 있는 놀이터, 그리고 정답게 인사할 수 있는 이웃이 있습니다. 드디어 주인공의 아파트로 들어왔습니다. 시간이 얼마나 지났는지는 모르겠지만 집을 떠나왔던 그때 그대로입니다. 얼마나 오랫동안 집을 떠나 있었던 걸까요? 하지만 주인공에게 그런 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저 빨리 집으로 돌아가고 싶을 뿐. 마침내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즐거운 우리 집. 코트를 벗고 그토록 바라던 집을 찬찬히 둘러봅니다.
드디어 아무런 걱정도 어떤 미치광이나 괴물들이 찾아올 염려도 없는 안락한 침실에 들어와 따뜻하고 푹신한 침대 위로 몸을 던집니다. 그렇게 18일 만에 편안하고 깊은 잠이 든 주인공을 뒤로 한 채 화면이 서서히 숲으로 옮겨지고 숲에서의 뒷이야기를 전해주며 게임은 마무리됩니다.